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창동어르신복지관 노래교실 강사 정진옥 오늘도 시작합니다. 오늘은 노래교실 삼 탄으로 돌아왔습니다. 신나는 노래도 배우시고 따라 부르시면서 스트레스도 확 날리고 어, 코로나로 우울해진 마음에 활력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예. 자, 오늘 배우실 노래는요, 유지나 씨가 불렀어요. 어, 우리 교재에 지난 학기에 배우지 못한 노래이기도 합니다. 자, 유지나 씨의 연꽃이라는 노래입니다. 아, 아, 김인철 작사, 김인철 작곡, 유지나의 연꽃. 사분의 사 박자 노래예요. 어, 사분의 사 박자 어때요? 우리 하나, 둘, 셋. 동해물 항상 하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리듬은 약간 빠른 정도의 고고 리듬입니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자 맞추시면서 콩자, 콩자. 자, 여러분들도 저처럼 콩자, 콩자. 리듬 타시면서 콩자, 콩자, 콩자. 그렇죠? 자, 자, 콩자. 콩자. 준비. 콩자, 자, 콩자. 하나, 둘, 셋, 넷. 그리워 빚어 만든 빚어 만든 꽃인가 바라보면 이 마음에 내 모습은 빠져드네. 송이마다 눈부신 고운 자태 선녀의 화생인가 영화야 수려한 하늘소리 너는 듣느냐 속세에 나른애가 가는 길도 잊었구나. 이 절 갑니다. 콩자자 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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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그리워 세워 밤을 새워 만든 꽃인가. 너를 보면 이 마음에 내 모습에 빠져드네. 송이마다 아름다운 고운 자태 선녀의 환생인가. 연화야 수련아 하늘소리 너는 듣느냐. 독새 나그네가 석양길도 잊었구나. 아, 저 노래 참 좋죠? 제목이 뭐라고요? 연꽃이라는 노래입니다. 자, 오늘 마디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갑니다. 큐. 둘, 셋, 넷. 그누가 빚어 만든 빚어 만든 꽃인가. 자, 여기까지 갑니다. 그 누가 그 누가. 자, 여러분들 보세요. 자, 제 손을 보시면 그, 그 누가. 자, 이렇게 갑니다. 그 누가 빚어 만든 빚어 만든 빚어 만든 꽃인가. 노래 트로트이기 때문에 꺾기를 잘해주면 굉장히 좋죠. 어, 꺾기는 감정이 나올 때 여러분 자연스럽게 그 기교를 부려주는 걸 말하죠. 그죠? 자, 한 번만 더 불러볼게요. 갑니다. 자. 그누가 빚어 만든 빚어 만든 꽃인가. 셋, 넷. 바라보면 이 마음에 내 모습에 빠져드네. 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라보면 저렇게 가는데요. 바라보면 바라보면 아름다운 마음을 상상을 하시면서 예쁜 우리 가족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생각, 생각하면서 바라보면 떨어지면 안 돼. 이 마음이 이어져 부드럽게 해주, 해주면 굉장히 좋겠죠. 이 마음이 자, 거기 처음부터 붙여볼게요. 바라보면 이 마음이 한 번 더 시작. 바라보면 이 마음이 내 모습에 빠져드네. 내 모습에 풍덩 빠져드네. 자, 내 모습에 빠져드네. 한 번 더. 내 모습에 빠져드네. 자, 한번 갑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바라보면 이 마음이 내 모습에 빠져드네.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송이마다 눈부신 고운 자태 선녀의 환생인가. 자, 여기까지 갑니다. 송이마다 음이 똑같아요. 그죠? 자, 송이마다 쉬고 송이마다 송이마다 눈부신. 아, 이거 눈이 부시면 어떡해. 너무 찬란해가지고 뭐 어, 놀라는 마음으로 어떻게 송이마다 눈부신 고운 자태. 아름다운 모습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고운 자태 막 감정을 살리면서 송이마다 눈부신 고운 자태 선녀의 의자가 떨어져요. 선녀의 선녀의 환생인가 환생인가 송이마다 눈부신 고운 자태 선녀의 환생인가 갑니다. 아비마다 눈부신 고운 자태 선녀의 환생인가 영화라 수려라 하늘소리 너는 듣느냐.
속세에 나그네가 가는 길도 잊었구나. 자, 연화야 수련아. 자, 이렇게 나가는데요. 우리가 이런 말 있잖아요. 그죠? 어. 클라이막스를 즐겨라. 그래서 고음 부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절정을 향해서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랫배 힘을 단단히 주셔야 돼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손을 탁 올립니다. 음이 높아요. 연화야 수련아. 자, 같이 한번 가볼까요? 다 같이. 자, 아랫배 힘 주셨죠? 자, 저를 보시오. 연화야 수련아. 강하게 갔으면 양이 가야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감정을 할 때 어떻게 강약, 중약 이렇게 하잖아. 사분의 사 박자는 노래는 거의, 거의 대부분 어떻게 강약, 중약이 가잖아. 그래서 어떻게 연화야 처음에 때려줬다면 수련화는 어떻게 음이 높지만 수련아 애절프게 가련한 마음으로 그 부르는 마음 있잖아요. 그죠? 애절한 마음을 닮아서 한번 불러볼게요. 연화야 수련아 하늘소리 너는 듣느냐. 하늘소리부터는 음이 조금씩 다 내려옵니다. 하늘소리 너는 듣느냐. 이야기하는 거 하고 있잖아요. 그죠? 말하듯이 어떻게 하늘소리 너는 듣느냐. 속세에 나그네가 가는 길도 잊었구나. 얼마나 아름다우면 그럴까요? 그죠? 자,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연화야 수련아 갑니다. 연화야 수련아 하늘소리 너는 듣느냐. 속세에 나그네가 가는 길도 잊었구나. 자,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자, 일 절만 반복 한번 불러볼게요. 자, 한 번만 불러보고 일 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헤이. 그 누가 비정한 듯 비정한 듯 무진가 바라보면 이 마음이 내 모습에 빠져드네. 송이마다 눈부신 혼자 때 선녀의 환생인가. 열하야 수려한 하늘소리 너는 듣느냐. 속세에 나그네가 가는 길도 잊었구나. 아, 참 노래 참 좋죠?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배워봤습니다. 유지나 씨는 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알고 계시는 저 하늘의 별을 찾아로 데뷔를 하셨죠. 그리고 고추, 또 미운산에 우리가 또 배웠던 노래 있죠. 바람이 창문을 흔드는 것은 부탁이라는 노래 배웠잖아요. 그렇죠? 우리 좋은 노래 가사말로 아주 맛깔스럽게 우리를 심금 올려주는 그런 좋은 노래를 불러주고 있습니다. 또 이 노래는 또 어, 가사가 아름다운 감정 위주의 노래이기 때문에 연꽃을 부르실 때는 감정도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 아름다운 사람 그런 마음으로 상상하시면서 아, 내가 그리는 연꽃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어, 아름다운 마음을 그 얼굴을 가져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노래 한 번만 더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자, 이번에는 감정도 살리시면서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헤이. 그 누가 빚어 만든 빚어 만든 꽃인가 바라보면 이 마음이 내 모습 빠져드네. 송이마다 눈부신 혼자 때 선녀의 환생인가. 열하야 수려한 하늘소리 너는 듣느냐. 속세에 나그네가 가는 길도 잊었구나. 자, 이 절 갑니다. 이 절. 헤이, 걷자, 걷자. 준비. 하나, 둘, 셋, 에이, 그리고 밤새워 밤을 새워 만든 꽃인가. 너를 보면 이 마음이 내 모습에 빠져드네. 송이마다 아름다운 고운 자태 선녀의 환생인가. 연하야 수련아 하늘소리 너는 듣느냐. 속세에 나그네가 석양길도 잊어주구나. 예, 아우 참 노래가 참 좋죠. 어, 차분하게 한번 불러봤습니다. 자, 여러분들하고 어느새 하다 보니까 또 마칠 시간이 됐어요. 자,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 자, 오늘도 뭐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제 삼 탄으로 노래교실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그 유지나 씨의 연꽃이라는 노래를 불러봤어요. 어, 어느새 구월이 시작이 됐죠? 어, 높다란 하늘처럼요, 여러분들 좋은 일도 많이 생기시고 웃음 일도 많이 생기시고 행복한 달 되기를 기원하면서 저는 마치겠습니다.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예.